안녕하세요. <laughs> 그러고 보니까 내가 수면 잠옷을 입고 찍었네. <laughs> 뭐, 에휴. 나는 솔직히 이게 잠옷이 아니고 그냥 외출복도 여기 집 앞에는 뭐 이걸 입고 다니고 하니까. 아, 어, 새벽 네 시 넘어까지 하루에 두 강 이상, 두 강을 이제 끝내야 될 거, 끝내야 돼서 새벽 네 시 넘어까지 공부하고 이제 그 당직실에 이제 전화를 했어요. 내가 아침에 이제 자야 되니까 공사소 만나게 해달라고. 그랬더니 이 인간이 말을 못, 말귀를 못 알아듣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화가 났어요. 아, 그러고 나서 이제 간신히 잠들었는데 뭐가 막 삐삐삐 소리가 나고 <coughs> 뭐지, 저기 하더라고요. 나는 여기 위에 사십육 번지 그 공사하러 온 줄 알았어요. 근데 막 땅에 울리는 거예요. 그러니까 건물이 막 울리는 거야. 그래서 이게 뭐가 수상하다. 이렇게 그 저기 저번에 땅 팔 때 이렇게까지 안 했는데. 그러고 나서 이제 나가봤더니 세상에 여기 사십삼 번에서 이제 상수도 공사한다고 굴삭, 굴삭기로 이걸 파고 있는 거야. 그리고 땅에 울리는 거지. 하, 그래가지고 <laughs> 한 시간을 거기서 바들바들 떨면서 철수시켰어요. 근데 그 소장 새끼가 와가지고 무슨 뭐 <laughs> 아무튼 아, 나는 그, 그 새끼 이제 얼굴도 보기 싫었는데 오늘 아주 몸싸움까지 했어요. 아주 막 나를 여기 어깨 아픈 데를 막 끄집어내리고 아유 진짜 <laughs> 무슨 이렇게 내가 진짜 예, 이건 진짜 내가 솔직히 젊어서 누구하고 싸워본 적이 없어요. <laughs> 식구들하고는 뭐 가끔 가다 이제 막 속에 이제 분통이 터지니까 한 번씩 했, 했어도 밖에 나와서 누구하고 이렇게 싸워본 적이 없어. 언성도 높인 적 없어. 그냥 불편하면 그냥 내가 직장 그만둬버리고 저게 하면 되니, 되, 하니까. 내 세상에 아니 그렇게 살았는데 나이 먹어갖고 이게 무슨 짓인지 모르겠어. 이제 몸싸움까지 하고. 네. 아니 몸싸움은 아니지. 내가 일방적으로 당했지. 그 힘을 내가 당하나요? <laughs> 어쨌든 끝, 끝까지 버텼어요. 그리고 바들바들 떨고 이제 그래서 가고 이제 뭐 열두 시에 오라고 그랬어요. 열두 시에 와서 하라고. 내가 오후에 이제 병원을 가거든요. 그래서 병원 갈 때 와서 하라고. 근데 <laughs> 들어왔는데 이제 한 시간을 넘게 바들바들 떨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진정이 안 되는 거야. 근데 또 쉬려고 하니까 저기서 탕탕거리지. 이제 아주 대놓고 그 저기 뭐 이렇게 창문을 다는지 뭘 하는지 땅땅거리더라고요. 구청에 여러 번 전화해도 들은, 들은 척도 안 하고. 아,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지금 보일러 틀고 그, 어, 전기장판 만땅으로 해놓고 그래도 좀 안 돼가지고 또 그 욕조에다 물 받아가지고 뜨거운 물 받아갖고 좀 들어갔다 좀 나오니까 괜찮은데 너무 이제 그 한 시간 사실 누워있으니까 배가 고파요. 배가 고파서 이제 국수를 두 개를 이 인분을 삶아가지고 <laughs> 먹고 누우면 또 제가 그게 원래 이제 밥 먹고 잘 눕는 습관이 있어요. 어릴 때부터 그 초등학교 갔다 와서도 이제 밥 먹고 창 밀어놓고 잤어요. <laughs> 그, 그런 저기가 있, 있, 있어서. 근데 이제 이게 그 이렇게 식도염인가 뭐 시, 그 이제 위산이 역류하는 그런 게 생겼어요. 그래서 지금 <laughs> 이제 안 눕고 있으려고. 아우, 너무 피곤해요 진짜. 이건 진짜 <laughs> 내가 독재 시대에 이런 꼴을 당했으면 이렇게 그 충격받지는 않았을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솔직히 이 너무너무 이제 충격적이야 진짜. 어디 하나 저기 하는 데 없어. 그 구청에도 보니까 뭐 인권조사팀도 있더라고요. 뭐 하나 있는데 하나하나 해봤자 나하고는 해당도 없어. <laughs> 빈민하고는 아무 해당이 없어. 해당이 없는 그 것들만 지금 운영을 하고 있고. 진짜 이거 세상이 진짜 아 이거는 반드시 내가 저기 그 바꿔놔야 될 것 같아. 음, 내가 뭐 죽는 한이 있어도 내가 바꿔놔야 돼. 이걸 어디서 그 저 지들 지, 솔직히 그렇잖아요. 내가 잘 살면 누군가는 못 살잖아. 아니 아까 그 소장 새끼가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요? 주택공사 밀었는데요 또. <laughs> 그러니까 주택공사 사는 주제에 그러니까 일 안 하고 거기서 산다 그 얘기인 것 같아요. 수재에 뭐 어디서 주택공사 사는 주제에 어디서 지금 시비 걸고 지금 돈 내놓으라 그러냐고. <laughs> 이제 그런 지, 저기예요. 내가 그놈을 뭐 내 사정을 뭐 이해시킬 생각은 없어요. 나는 어려서부터 집에서 나무하고 뭐 불 떼고 진짜 징글징글하게 일했어요. 근데 이제 그 시골에서 일하는 거는 뭐 규칙적으로 안 하기 때문에. 근데 이제 도시에서 규칙적으로 생활하는 건 힘들어. 물론 이제 그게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못했기 때문에 힘들었을 수도 있어. 그렇지만 전 놀지는 않았어요. 그러니까 뭔가 항상 뭔가는 했어. <laughs> 근데 그게 돈이 안 되는 일을 해서 그, 그렇지. 그리고 내, 나를 원하는 데는 다 돈 안 되는 데였어요. 아니면 조금. <laughs> 그러니까 내가 이, 그 이용해 먹기 딱 좋았나? 근데 사실 제가 솔직히 돈 개념이 없어요. 어릴 때부터 욕심이 없다고 그 우리 이모 시, 시어머니가 그랬어요. 저는 저놈 기집애는 욕심이 없다고. <laughs> 근데 이제 딱 욕심이 하나 있는 게 그 책에 대한 욕심이 좀 있었어요. 아, 아, 좀 쉬어야 되는데 안 돼서 이제 이따가 조금 있다가 이제 병원 가고 이제 아, 그럼 또 와서 또 땅땅거리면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. 아, 내가 못 살겠어.
이렇게 아니 이빨도 갑자기 여기가 지금 이렇게 생겼어요. 이게 이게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. 이빨도 갑자기 지금 썩어 들어가. 이거 어금니 깨지고 지금 이빨 갑자기 썩어 들어가고 이게 지금 <laughs> 아니 총체적 난국이에요. 총체적 난국. <laughs> 알겠습니다.